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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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근데 지금 아 이렇게 빼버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이런 허, 백차가 많이 나는 거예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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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드라이브 쇼트하고 돌아서 드라이브 합시다. 몸풀기로. 두. 아까 기우는 거 생각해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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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기울고, 두, 기울고, 두, 두, 기울고, 두, 기울고, 두, 두, 기울고, 두, 기울고, 두, 두. 와. 예전에 편집했던 그때보다 훨씬 나은데요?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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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한 세 바퀴는 돌아야지, 그래도. <laughs> 뚝. 훨씬 나아요, 진짜로. 많이 늘었지, 그 사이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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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리고 툭. 몸이 모여서 그래요. 백핸드도 조금만 더 길게 밀어주고, 그냥 쭉, 쭉, 쭉. 나이스, 나이스. 잡고, 쭉, 쭉, 쭉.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요. 쭉, 쭉, 쭉. 기울고, 쭉, 쭉. 코너는 좀 더 늦춰야 돼요. 네, 왼쪽으로 가서 늦을 거라 생각하면 안 돼요. 더 잡아야 돼요. 좀 더, 좀 더, 더 루프성을 한다는 느낌으로 하, 하더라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더 기울, 더 잡아줘야죠, 오른쪽에. 쭉, 쭉, 쭉. 그렇지, 그렇지. 충분히 나오게 해서, 나오게 해서, 그렇지. 나오게 해서. 잘했어, 잘했어요. 많이 뗀뗀해졌네. 그때 뒷모습 찍은 거, 그거 편집할 때 보니까, 이렇게 했을 때 여기 공간이 너무, 너무 많아요. 여기가. 그 뒤에 모습 보니까. 이걸 더 붙여요. 이렇게. 겨드랑이가 되어 있다 생각하고 빼요. 하고 나서, 하고 나서, 겨드랑이 붙이고 나서 벌어져요. 높이에 따라서. 근데 지금, 아, 이렇게 빼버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이런 허, 백차가 많이 나는 거예요. 이게 아니고, 모았다가 빨리 들어갈 건 빨리 들어가야 되고, 모았다가 좀 높아 싶으면 이렇게 벌어져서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이게 좀 맨공, 맨공 할 때. 커트볼 당연히 붙어 있어야 되고, 응, 이렇게. 이게 벌어지면 안 좋아요. 본인 라켓이 어디 있는지 몰라, 그러면. 어, 체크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되는지 알거든요. 이렇게. 허벅지 뒤에 있다, 뭐, 이렇게 뭐, 여기 뒤에 있다. 그리고 조금 더 줄여요. 이제 좀 줄여야 돼요. 백스윙을. 임팩트가 좀, 점점 좋아질수록 줄여요. 빨리 걸어야 돼요. 너무 막 크게 하는 거는 진짜 막 이렇게 커트가 엄청 이렇게 두, 이런 공 왔을 때는 쭉 모아도 되는데, 맹공도 마찬가지로. 이런 거 두 왔을 때는 쭉 모았다가 해도 되는데, 엄청 빨리 오잖아요. 그러니까 뭐, 쇼트 해봐요, 쇼트 해봐요. 뭐, 이렇게, 이렇게 오는데, 크게 뺄 생각이 있어요. 그럼 지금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착, 둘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착이 여기, 여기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해했죠? 어디, 이렇게 뺄 시간 어디 있어요? 네, 그렇죠. 그건 이제 중진 좀 많이 올라왔을 때 쭉 들어갈 때 이렇게 하는 거지. 이해했죠? 지금 또 줄이려고 해봐요. 붙이고, 그 다음에 붙이고. 쭉, 쭉, 쭉. 기울어야지, 기울어야지, 기울어야지. 안 기운다, 안 기운다. 기울고, 툭. 바르지 말고 그냥 쭉 가요. 스윙, 스윙. 공, 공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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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해봐요. 다시야. 세 개만, 세 개만. 잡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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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더 기다렸어야죠. 더, 성욱 씨 라인, 라인에 오면. 그렇지. 오면, 툭. 오면, 툭. 품에 오면, 품에 오면, 툭. 품에 오면, 툭. 기울고 품에 오면, 툭. 그렇지. 여기 딱, 여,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딱 오면. 내가 안아야 돼요. 바구니에 담아야 돼요. 그렇지. 끊지 말고. 쭉. 여기서 이런 식으로 헛돌잖아요. 쭉 가야, 벌써부터 힘들면 어떡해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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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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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조금 더, 조금 더 굵직해져야 되는데. 지금 미스 나는 거 보면 네트 맞는 게 많잖아요. 그럼 뭔 뜻이겠어요? 뭔가 던지는 게 딸린다는 뜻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본인이 더 쭉쭉 가져야지. 스윙이 좀 더 가주든, 다리 힘을 더 쓰든, 뭔가 더 플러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똑같이, 계속 똑같잖아요. 결국에 지금 다섯 바퀴를 못 넘기잖아요. 그러니까. 그 생각하고 해봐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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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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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백핸드는 조금 길어졌거든요. 포핸드 더 길어져야 돼, 지금. 쭉. 포핸드 짧아. 쭉, 쭉. 그렇지. 쭉, 쭉. 걸리잖아요. 다시. 쭉. 기울고 길게 쭉. 그렇지. 쭉, 쭉. 나가도 되니까 나가, 오히려 나가요. 걸리지 말고. 자꾸 걸리잖아, 네트에. 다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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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더 길게, 길게. 천천히 기다려. 잡았다가 길게. 힘들어요?